세상에서 가장 싼 것은 무엇일까요? 책입니다. 저자의 경험과 노력 그리고 노하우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세상에서 가장 공평한 것은 무엇일까요? 그것은 시간입니다. 가난한 자, 부자인 자, 일반인 대중 모두가 하루 24시간 주어집니다. 세상에서 가장 열불나고 화나는 것은 무엇일까요? 그것은 바로 공정입니다. 두 마리의 침팬지가 있습니다. 한 침팬지에게 오이를 주고 또 다른 침팬지에게 포도를 줬습니다. 오이를 받은 침팬지가 열받아 괴성을 지르고 화가 치밀어 주인에게 광분하며 달려듭니다. 그것은 공정이 무너졌기 때문입니다. 침팬지에게 더 맛있고 달콤한 것은 오이보다 포도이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은 지금 공정한 사회라고 생각하십니까?